꺼내줘? 웃자, 우리 다초. 우리 샛비. 싸우지 마. 아! 무서워. 쟤 또 쟤 들어간다, 들어간다, 들어간다. 자, 잘가. 다초. 우샤. 샛비, 샛비. 다초. <laughs> 아, 무서워. 무서워. 맨날 그렇게 올 때마다. 들어간다, 들어간다. 안 가네? 다초. 샛비. 샛비 몰래 먹어, 몰래 몰래. 다초 몰래 먹어. 다초, 다초 자 있어 지금. 오, 뭐야? 하여간 가신 애들 눈치는 좋아, 눈치는. 똥꼬. 음, 똥꼬 보여주기 싫어.
샛비 몰래 먹어, 몰래. 다초 몰래 먹어. 저 귀신이다, 귀신이야. 또 어떻게 알고 또 왔냐? 아주 남이 먹는 거는 어, 넥타이. 너 그거 암만 그렇게 해봐야 죽어도 못 먹는다는 거를, 어? 그 한 이 년 정도 살았으면 배웠을 법한디. 그래 안 그래? 어, 손에 와봤어. 아, 미씨. 이걸 보네. 샛비야, 피나 피나 피 묻어. 오지마. 피 묻어. 이, 아이 짜증나. 아우 아파 아파. 아이고. 이래도 다람쥐 키우고 싶으십니까? 이래도? 이래도? 아이씨, 뼈 따고 물어갖고 더럽게 아프네. 아, 네가 승질난다고 그 손가락을 물면 어떡해 이 새끼야. 그 말도 안 듣고 그냥 어? 가버리는 것 봐. 거긴 또 왜 가? 그냥 온갖 거를 다 물어보고 다니는구만 그냥. 어? 너 안 데려가? 그 형, 형 피 묻은 휴지. 다초! 자, 이 목에. 아! 저 가시네 왜 이렇게 또 물어 제꼈었지? 자, 이게. 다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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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어휴, 스트레스 받는다. 샛비. 저기요. 나오세요. 형 놀아줘. 힐링해줘. 힐링해줘 빨리. 다초한테 물렸어. 관심도 없지? 샛비, 물렸다니까?
샛비, 일로와. 너 들어가. 오늘 우울해졌어. 더 못 놀겠어. 아이, 기분 좋게 왔다가, 어? 음, 더럽게 많이 물렸네? 짠나게? 샛비. 다초. 화가 지금 머리 끝까지 났습니까? 짜증을 내어서 무얼 하나. 암만 막 내가 막 승질 내고 막, 어? 얼굴이 울그락 푸르락 그래도 이름 부르면 튀어나와요. 근데 반성의 기미가 보이질 않아. 보고 싶다고요? 갑시다. 샛비. 다초. 이거 봐, 부르면 튀어나오잖아요. 이거 물어도 아무런 죄책감이 하나도 없어, 하나도. 그냥 일말의 양심이라고는 전혀 없는 놈들이야, 이게. 응? 다람쥐 키우지 마십시오. 다초. 이거 봐, 부르면 와. 어우, 막 진절머리가 난다, 진절머리가 나. 귀엽죠? 귀, 귀여운데 좀 안 물었으면 좋겠어. 다초 괴롭히지 마. 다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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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난리를 해라, 난리를.